믹서기 없이 껍질도 까지 않고 이런 색감의 단호박 스프를 만들어 볼게요. 호박은 찜솥에 20분 익혔어요. 이렇게 채반으로 누르면 구멍 사이로 단호박이 분출될 줄 알았는데 제가 순진했네요. 분노 표출의 시간입니다. 설거지가 귀찮아서 믹서기를 안 썼는데 으깨는 게 더 손이 많이 가네요. 집안일이 쉬운 게 없습니다. 아니, 냄비에서 으깨니까 훨씬 편한데요? 여러분은 바로 냄비에서 하세요. 이렇게 호박이 곤죽이 됐다면 불 위에 올리고 우유를 부어주세요. 농도가 예상이 되지 않아서 조금씩 여러 번 부었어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한 400에서 500ml 쓴 것 같아요. 우유라서 너무 오래 끓이면 텁텁해질 수 있으니까 후딱 끝냅시다. 그리고 그냥 두면 호박이 달라붙더라고요. 계속 저어주세요. 간단하다고 거짓말해서 죄송합니다. 이젠 냄비 앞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. 너무 덩어리인가 싶으면 우유를 더 넣어주시고 계속 저어주세요. 으깨면서 젓다 보면 스프 같은 질감이 되는데 그때 불을 꺼주세요. 소금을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신 후 맛을 봐주세요. 아마 짠맛이 단맛을 훨씬 더 올려줬을 거예요. 그래도 단맛이 부족하다면 꿀을 첨가해주세요. 벌써 끝났습니다. 팔이 아파서 그렇지 간단하고 맛있고 유익한 레시피였습니다. 전 도시락으로 만든 거라 이런 통에 담아봤어요. 마무리로 견과류.